저희가 점수를 매기면 되겠습니다.
몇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십 점 만점으로 하죠.
백 점 만점. 우리 진짜 농담을 하지 맙시다.
아, 정말이에요.
이거 이거 가능, 가능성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지하게. 그럼.
각 도별 골목 게임 대항전을 뽑았습니다.
나쁘지, 나쁘지 않아.
뭐 경기도 이런 각 지역마다.
점수 일단 쓰세요.
아, 이제 설명을 듣고 쓰는 거 아닙니까?
네, 설명하시죠.
아, 충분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최고 점수하고 최하 점수 빼는 건가요?
네.
각 우리 무한도전 멤버들과 우리
충분히 알고 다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안 한다 안 해 때려쳐 그냥.
제 점수는 팔 포인트입니다.
좋습니다.
미래 가능성을 봤습니다. 본인이 설명을 하면서도 본인에게 좋은 아이템을 설명 제대로 못했어요. 제가 충분히 제 마음으로 일을 했습니다.
안 들어주셨잖아요.
예, 팔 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 다 좋았는데 발음이 너무 많이 샜어요.
점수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점수부터 공개하시고요.
예.
제 점수는요?
칠 점 오.
음. 아, 그래도 점수 높네요.
야, 이거
제 점수는 육 점.
어, 굉장히 짜시네요.
야, 육 점이요?
좀 이상인데 저건.
예.
시청자 참여와 함께 이렇게 전
아예 점수를 안 드릴까 하다가 그 구슬치기 그거 생각나서 육 점 드렸어요.
말을 이렇게 못, 말을 못.
육 점. 좋습니다. 제 점수는요?
어허.
팔 점입니다.
왜?
왜 팔 점이에요?
구체적으로 조금 전 정형돈 씨가 도별 골목 게임, 어떤 류의 게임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 좀.
아, 그 얘기를 들려고 그랬는데 다들 뭐 아, 알겠습니다. 뭐 무슨 다 이렇게 끊으셔가지고요.
아니, 대강 알겠어요, 어떤 건지.
네.
어, 자기가 다 이거 봐, 이거 자기가 다 끊어놓고 뭐 설명 안 했다고 그래 맨날 나한테.
자, 일단 높은 점수입니다. 팔 점.
저는 진짜요, 구슬치기 때문에 육 점 준 거예요. 아예 점수 안 줄.
완전 완전 짜증나, 리얼로 짜증나면 얘기하려고 다 알았다고 그래놓고.
자, 다음 박명수 씨요.
이봐, 저 이봐.
자, 저는 저 정형돈 씨가 또 한 한 달 동안 저한테 한 것도 있고요. 예, 굉장히 좀 불쾌했고요.
<laughs> 자,
조금 짜지만 예, 사 점 드리겠습니다.
아, 많이 짠데요?
많이 짜다.
어, 이건 너무 짠데요. 예.
예, 정형돈이 저한테 한 것도 있고 그래서 오 점을 넘기지
좋습니다.
이승철 같아, 이승철.
못했습니다. 예.
아, 감정이 조금 개입이 되셨군요.
예, 예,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예, 길입니다. 네, 제 점수는요? 십 점.
오, 어.
오!
높은 점수하고 낮은 점수 빼는 거죠.
그렇죠. 최고 점수와 최저 점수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의 점수를 빼고
그러면 합이 팔, 팔.
왜, 왜?
뭐 빼는 거예요.
네.
아니, 높은 점수 뺀다고 그랬어요?
이십구 점 오 점입니다. 총점. 예, 그렇죠. 예, 이십구 점 오 점.
어, 나쁘지 않은데?
자, 이번에, 이번에 길씨.
자, 기리 씨 아이템 한번 볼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아이템을 냈습니다. 뭐 문어로 변장하는 펠레, 예. 쇠말뚝 제거, 철인 삼 종, 인생은 아름다워, 노홍철의 누명 벗기, 입냄새 오해검증, 금계 유에프오, 어우, 옛날 만화, 무도 캐릭터로 만화 만들기, 건물 짓기,
어우, 아이템 저렇게 많네.
다 있던 거.
달가기, 마지막에 신봤다.
방송 초짜네요, 그죠?
네.
예.
그래서 어떤 아이템?
자, 그렇지만 저는 고생 끝에, 고민 끝에 <laughs> 공개하겠습니다.
고생.
아.
철인 삼 종 경기 또는 근대 오 종.
네.
근데 호정은 내가 얘기한 거잖아.
일단 저부터 뭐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역동적. 어, 파트너십.
좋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저희가 지금 또 뭐 레슬링도 해봤지만 체력이 굉장히 예, 안 되는 멤버들도 있고요.
그렇죠. 예.
예, 뭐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겁니다. 뭐 수영 한 종목만 도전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 종목만 해도 굉장히 힘든데 이 삼 종을 하자는 것도 심지어 오 종을 하자는 거는 뭔가 좀 이렇게 어폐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에 제 점수는요.
일종 경기. 예. 그래서 예.
육 점.
아유, 너무 많이 주셨네요.
굉장히 후하게 줬습니다. 예, 파트너입니다, 제가. 예. 사적으로 사적으로 굉장히 많이 만나는 멤버고요.
너무 후하시네. 너무 후하시네.
내가 볼 때는 저게 최고 점수가 아닐까.
<laughs> 예, 예, 예. 굉장히 포지티브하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같은 동네 살았고요. 어, 지금 파리가 움직, 살아 움직, 움직여.
빨리 가세요.
기리 씨 아이디어는 사실 그 무한도전 초창기 때 나왔던 네, 아이디어였는데 뭐 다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 점수는요?
아이고, 아, 이제 말씀드렸죠. 육 점이 최고 포인트라고.
오 점 칠 점.
아유, 많이 쓰셨네.
저는 개인적으로 말이죠. 수영을 못하면 물이 무서워요.
아, 제가 수영할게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이 점.
준하 형.
이 점.
최하점을 빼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점입니다.
앞에 계신 분들이 뭐 얘기를 다 해주셔서 저도 뭐 더 얘기 드릴 건 없지만 네, 비슷한 얘기입니다.
아, 잠시만요.
어, 한 종목 하는 것도 굉장히 어, 어, 저희들에게
벅차죠.
아니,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힘을 합치면.
예. 야, 힘을 합치면 물론 될 수 있습니다.
지구력, 근력
그렇지만 도전에 대한 성과, 이 결과가 어느 정도 또 어, 나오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 투자와 여러 가지.
파리다, 파리.
물론 이제 거의 저희가 뭐 이 순위권이나 이런 건 현실적으로 굉장히 힘든 얘기겠지만 어쨌든
파리다, 씨, 파리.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저거.
기리 씨, 아, 여러 가지의 이런 그 저돌적인
왜 이렇게 산만해?
파리 때문에요.
오 점.
아, 많이 주셨네요.
역시 육 점이 최고 점수네요.
예, 아, 저는
사실 아이템만으로는 지금 이 점 이하였는데 이 적극적인 모습이 반영이 돼서
아,
잘 열었어.
오 점이었습니다.
네, 재미를 뽑아내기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점 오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의견을 내주셨는데 기리 씨가 뭐 제 의견에 뭐 십 점을 주셨다고 해서 저는 뭐 이런 점수를 주는 건 아닙니다.
아, 그럼요.
십 점이요?
수영, 사이클, 마라톤 세 종목 안에 있습니까?
예.
그래서 어, 제 점수는요. 각 종목당 일 점씩 드리겠습니다.
많이 주셨네요. 철인 삼 점 변경.
길이 삼 점 아이디어.
요거 딴 데 가서 합니다. 제가 이거 딴 앞으로 가서 아, 저희 피디 선생님들 전화 주세요.
야행성. 야행성,
저 이거 준비돼 있어요.
새벽에.
길이 총점 십육 점 이 점입니다.
아, 최고 점수 육 점 빼야죠. 아, 빼서
최하 점수 뺐어요? 아, 예, 좋습니다. 십육 점 이 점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일본 진출을 통해서 예, 얻을 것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예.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아, 일단 먹자.
예, 녹화, 녹화 녹화 끝나고 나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써도 되죠?
형 점수는 이미 나와 있어.
연예인들과 또 교류할 수 있고요. 얻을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아요.
자, 나도 한번 먹어볼까?
오, 이거 재밌겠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선점을 먼저 해야 된다.
뭐 지금 휴식 시간이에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 드시네.
아, 저기 왜 이래? 왜 어,
쉬는 시간
나, 나 쉬는 시간인 줄 알았어.
자, 단 여러분들이 안 도와주면 저 혼자라도 하겠습니다.
좀만 한 점만
혼자라도. 예.
네, 주세요, 주세요.
네.
일본, 일본 진출 제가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뭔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점수 발표할까요?
예.
아, 박명수 씨 아이템 잘 들었습니다.
네.
일본이라 제 점수는요? 일 점입니다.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주옥 같은 이야기 잘 들었고요. 제 점수는 박명수의 위치와 마찬가지로 점 오.
알겠습니다.
점 오.
아, 너무하네 이거 진짜.
자, 저 지금 무엇보다 해외 진출도 좋고 일본 진출도 좋습니다.
저서가 어떻게 어떻게 됐던 저
저는 근데 무엇보다 이 소세지 빵을 아까부터 먹고 싶었는데 먹고 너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제 점수는요?
내가 아,
어, 기분 안 좋았으면 제가 저, 예, 일 점 밑으로 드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형 완전히 최고잖아.
전 정준하 씨만큼은 뭐 일본에 대한 그런 예,
어, 그렇습니다. 저는 그 제가 아까 낸 아이디어하고 약간 중복된 것도 있고 일본 진출해서 이 위상도 좀 세워보고 어, 즐거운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보는 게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에 사실 굉장히 높은 점수를 썼었는데 다들 너무 낮은 점수를 써가지고 이게 구 점이 아니라 육 점 썼습니다.
전 준하랑 같이 합니다. 아유, 주대가 없으니까 남자가. 아이, 구로 갑시다. 예.
구 가시죠.
구는 너무 센 것 같아요.
구 어차피 빼요. 그리고 어차피.
구 괜찮아요.
구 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뭐 저도 뭐 앞에서 다 말씀, 네, 앞에서 말씀 다 드렸기 때문에 제 생각에 좀
미래를 내다보는 분이에요. 네.
진짜.
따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저는 점 드리겠습니다.
아, 저렇게
저기 점을 여기다 드리나요?
예, 예, 예.
어디다, 어디다 드리면 돼요?
찍고 싶은데, 예.
이게 저 우리나라가 예전에 그 쇄국 정책 때문에 신문물을 아, 아, 아닙니다.
역시. 형님, 일단 점을 드렸으니까 조금만 봐주세요.
아니, 아니.
아,
점 받으셔야죠.
얼마면 얼마면 돼요?
여기다 주세요. 여기다 주세요.
점 드릴게요.
여기요.
신문물을
형님,
아니,
받아주고
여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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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점, 네. 여, 여기 코 좋습니다. 예.
운요 사건 모르십니까?
점, 네.
운요 사건 지금 이렇게 살지
네.
형, 그거 수성 아니에요.
않아요. 예?
잘 나왔네, 좀.
야, 지워집니다, 이거.
정말 억울합니다.
저는 이 점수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일 점 영. 일 점 영. 이게 예, 이 언어적인 문화도 있고요.
야, 역시 확실한 친구야.
아, 대단하네, 이 친구.
지금 이 국내에서도 활동이 잘 안 되고 있는데 이 준비 안 된 상태에서 해외로 간다는
이 친구 대단해.
아니죠.
거.
준비 장기 프로젝트죠. 장기.
아, 장기도 지금 이 단시간 내에 언어와 이 문화를 이 어우른다는 거는 힘든 일이죠. 일 점 영 드립니다.
자, <laughs> 명수, 명수 초, 총점입니다.
아, 힘드네요.
사 점 오.
내 거 빠진. 아유, 많이
아유,
대답.
나. 구 점을 주든 육 점을 주든 상관이 없구만.
그리고 어, 부상으로 점을 받으셨거든요.
야, 그래 얻어가는 건 있네.
<laughs> 옆으로 조금만, 예. 장기와 단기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추억의 놀이 현대화.
어.
요즘화 시킨 그 여러 가지 놀이, 자칙이라든가 그 외에 추억의 놀이들 있지 않습니까? 장기 아이템은 길거리 농구.
아니, 혼자 그렇게 두 개 하면 어떡해.
네.
저는 장기로 한번 농구.
농구.
아, 어렵다.
아, 농구.
어려우면 저 쓰신 분부터 먼저 하시죠. 저부터 할까요?
네.
저는 뭐 이 스포츠 워낙 못하는 것 빼곤 다 잘하는 농구도 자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키도 있고.
그러니까 센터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저는 십 점은 좀 그렇고 한 팔 점.
아, 진짜요?
제 점수 팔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
아, 이렇게 높게 주시는 겁니까?
예, 다음이 저잖아요.
아, 예.
저 제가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역시 유재석이다라는 말이 나오고요.
<laughs>
어, 여지까지 안 했던 아이템을 유재석은 또 할 수 있다. 사실 아니, 농구를 제가 잘해서가 아닙니다.
아, 농구 잘하시잖아요.
좋아해서도 아닙니다.
네.
과연 유재석 씨는 또 어떻게 만들까 하는 기대감을 갖게 해서 네, 제 점수는요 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많은 분들의 생각을 저 고맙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동을 굉장히 못하고, 예, 이 농구 같은 건 정말 저는 그림자만 봐도 농구는 예, 제가 소화를 못해서 예, 뭐 어쩔 수 없이 저는 십 점.
그럴 수 있어요. 예. 예, 호불호가 갈릴 수 있습니다. 멤버 내에서.
저는 농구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거 너무
예.
진짜 백 점이면 백 점 드리고 싶네요.
뭐 누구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저는 뭐 예, 굉장히 못합니다.
야, 그럼 내게 최하 점수야 지금.
십 점.
내게 빠지는 거야.
아, 진짜 짜다.
아, 이거 좀 너무 심하신데요. 예, 좀, 아, 이거 제가
와, 이거.
아 이건 뭐 개인 뭐 이런 뭐 예, 동네에서 같이 산다 뭐 이런 내가 뭐 좋아하는 형이다 뭐 이런 게 떠나서 예.
부끄럽습니다. 아, 이게 저 제가 좀 부끄럽네요. 아, 이거 참 정말.
저는 이렇게 스포츠 종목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또 이번에 또 나타내고 있고
네.
나타.
다들 이렇게 유재석 씨에게 묻어서 뭐 방송 분량을
아유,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뽑아내려고 이런 그런 여러분들의
그런 사람 없어요 지금.
다들 뭐 여러분 뭐 대단하십니다.
편협한 시각들이 저는 너무
예.
아유, 마찬가지입니다.
싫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냉정하게 점수를 주겠습니다. 농구라는 게 사실 재미를 뽑아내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어려워요. 예, 그렇습니다.
예.
무리한 도전이 아닌가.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요, 만점.
아 그럼 그 말씀은 이거 이거 이거라는 거죠.
너무하게
네, 만점입니다.
예.
아, 이거 너무 후하게 주신 거 아닌가요?
제 점수는요, 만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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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 박명수 씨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나니까 아, 제가 좀 이게 좀 부끄럽네요.
아, 이게 바로 역세권이죠. 프리미엄이 붙어서.
자, 다음.
아유, 어.
왜 식사를 하는 거야? 거기서 식사를 해.
야, 간식 먹으면서.
일단 전 농구라는 이 장르 좋아하지만 카메라 감독님들이 찍기가 너무 어려운 장르입니다.
음. 예.
아.
예. 그래서 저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보고 제 점수는요.
어.
예.
아.
이거 좀 너무 많이. 아,
아, 그 어렵다는 거에 영 점 일 점을 마이너스를 했구나.
고맙습니다.
어, 이게 저 언제까지 이런 식의 방송 행태 이거 좀 없어져야 됩니다. 이거 좀 피디 수첩에 나올 만한 행태예요.
이게요?
이런 이런 모습이 소비자 이, 이, 이거 안 좋은
아, 예.
권력형 방송 없어진다 생각합니다, 저는.
거예요. 예, 예, 이거 없애야 됩니다. 농구 저 사실 잘 못합니다. 저 예전부터 저 이렇게 저 농구공을 좀 무서워하고 예전에
저도 못합니다. 예, 예.
어, 저랑 똑같네.
농구공한테 저 공으로 맞아본 적이 있어요.
또
예, 공으로 이렇게 못 드립니다. 저는 아무리 저 저도 친한 인간적으로 예, 여기에 이거 더해서 만점 만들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그럼요. 예. 냉정하게 주십시오. 예.
<laughs> 영 점 일 점 드리겠습니다. 예, 영 점 일 점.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영.
자, 일단 삼십육 점 어허.
와, 최고 점수야 오늘. 야, 이게 길거리 농구. 와. 그동안 무한도전 특히 이런 회의할 때 가장 가슴이 아팠던 게 너는 왜 이렇게 아이디어를 안 내냐?
맞아 맞아 맞아.
형은 왜 안 내요?
진짜 왜 안 냈니 너?
그런 것 때문에 늘 마음속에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겠다. 사실 그래서 제가 많은 아이템을 오늘 냈습니다. 저도 뭐 한일 대결 스마트하고 칠 대 불가사의 가자,
아니요, 그래서 뭐 하실 거냐고요.
뭐 하라고?
줄넘기 세계대회.
그러니까 뭐 하실 거예요? 점수 나왔습니다 벌써.
여러분들은 정말 아니 여러분들은 자꾸
점수 나왔어요. 빨리 좀.
예, 주세요.
제가 뭐 얘기하는 거 뭐 허황되다고 생각하고 웃을지 모르지만 저는 로보트 태권브이를 꼭 만들고
예.
제 점수는요.
싶습니다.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로봇 태권브이?
정말 이걸로 하고 싶으세요?
제 점수는 루트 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이걸 허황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일 점 사일사.
네.
추억과 향수가 담겨있는 그런 아이템일 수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진짜.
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로버트 태권브이는 반드시 필요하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요,
네.
오! 와우! 오! 와우!
곱하기 영입니다.
영이군요.
예.
좋습니다.
너 영 진짜 너무한다.
<laughs> 아이디어 있네요.
예.
아이디어. 예.
저는 뭐 정준하 씨 때문에 뭐 예전에 뭐 아픈 상처도 있지만 정준하 씨의 성견지명에 굉장히 큰 모험을 걸고요.
계신 분이네. 아이디어 있습니다.
손은 뭐, 손도 뭐 가렸네요.
손은 뭐예요?
네 손이
뭐 좀 가렸네요.
손은 뭐예요?
영 점 영영영.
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애국심 높게 삽니다.
아, 저는.
우리나라를 지키시려는 정준하 씨의 어떤 그 마음
와.
이건
아, 그럼요.
높게 사서 높게 사서 십 점.
국가에서 나서야 되는 거야. 국가에서 로봇 태권브이.
와.
오, 정말인데?
와.
어차피 빠지니까요. <laughs> 이 점수는 없는 겁니다.
아, 최고 점수는 빠지네.
최고 점수는 빠진다며.
아.
저는 정준하 씨의 이 어, 어떤 순수함, 어, 지금 당장은 문제점이 있을 수 있고 어, 약간은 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실제로 눈앞에 완성이 돼서 나타났을 때 정말 그 감동과 그 진짜
달려라
그러니까요,
환희와 그
달려
그럼요.
기쁨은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거거든요.
로보트야 나라
그렇죠.
좋습니다.
나라 태권브이.
모두의 꿈이자 희망이었습니다.
제 점수는요?
어?
점점
어, 뭐죠?
점점 멀어지나 봐.
더 멀어지. 자, 점 어디에 어디에 받으십니까?
양쪽에 예.
아, 받으셔야죠.
쌍점.
야, 진짜 너무한다 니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거 은근히 벌칙이 있네.
야, 점점 받으셨네요.
자, 박명수 씨.
자, 일단 저
점 받으시죠.
아, 양옆에 싸.
자, 두 분이 삼 점! 이 점, 이 점. 승리 축하드립니다.
삼 점.
아니 저, 저는 나름대로 그 예전에 그 로봇 태권브이에 대한 그런 또 추억이 있기 때문에 전혀
와. 아, 그럼요. 정말 그건 뭐 잊을 수 없죠.
아이디어는 너무 좋아요.
농담으로 저 무시할 수는 없는 거고 나쁘진 않습니다.
아, 당연하죠. 네.
하지만 그 아이디어는 파입니다. 삼 점 일사 드리겠습니다.
어, 많이 정말 대한민국에 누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가상할 수 있지만 제가 합니다.
뭔가요?
결혼.
리얼 결혼식.
아, 저런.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거 이 모든 거 그냥 결혼식만 딱 하고 끝내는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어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 노홍철 씨 뭐 삭발까지 했기 때문에 저 아이템에 있어서는 저는 요만큼의 의심도 안 합니다.
아니, 저는 한다면 합니다. 저는 무조건 합니다. 아니, 저는 무조건 합니다.
진짜로 그러실 분이에요.
저는 한다고 하면 무조건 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본인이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은 충분히 주변에서 어, 저희가 좀 뭐 또 아이템에 있어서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 예, 이런 거보다는 아, 좀 여, 여러 가지 간단하게 얘기 드려서 어, 좀 눈에다 큰 점 두 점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니, 왜?
점수는 몇이죠? 점 두 개니까 이 점이에요.
안경, 안경 먼저, 안경, 안경.
그, 그 이점.
약서 당하고 이런 거 굉장히 싫지 않습니까? 다른 분들이 우리 노홍철 씨에게 아예 손도 못 대게. 김 드리겠습니다. 김.
자, 제 페인트 좀 갖다 주세요.
김. 아예, 아예 아무
먹물 아니면.
이 캔버스인가요?
분들이, 다른 분들이 그렇게 빗금만 쳐주세요.
제가 먼저 할 걸 그랬나 봐요. 순서는 누가 정하는 건가요?
자, 예.
제가
일 점입니다. 일 점. 점수는 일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점입니다.
어, 저는 이 점 드렸어요.
아, 일 점입니다.
예.
자, 노홍철 씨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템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지만 할 사람이
할 수,
아, 그럼요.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럼요.
예.
그 대신 더 중요한 건 노홍철 씨의 이런 정말 용기 있는 점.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 대단합니다, 진짜.
저는 정말 높게 사고 무한도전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예.
아, 맞습니다.
본인을 던진다는 제가 그 어떤 프로의식 예, 생각해서 팔 점 드리면서 몽고 반점.
트루먼 쇼예요, 트루먼 쇼. 감사합니다.
<laughs> 자, 엎드리시고요.
몽고 반점. 파랑색, 파랑색,
저 엎드리세요.
엎드리시고요.
파랑색 혹시 페
엎드리셔야죠.
어디, 뭐, 뭐.
네, 엉덩이 몽고 반점.
엉덩이 엎드려, 엎드리셔야죠.
또 위에다 해드려야죠. 왜?
네.
너무 그럼 방송 나갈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예.
조금 위에다가 파란색으로.
자.
방송에서 몽고 반점하는 건 처음 보네요.
네.
예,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